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80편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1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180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돌보시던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위기가 찾아오고 또 전쟁에 의한 이제 고통이 찾아와서 하나님의 얼굴빛, 이 구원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허락해 달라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 내용입니다.
70인역을 보면 시편 80편의 이 제목을 앗수르에 관하여라는 제목으로 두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을 생각해 보면 지금 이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는데, 당시 이 멸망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술에 의해서 앗수르의 이 고통으로부터, 앗수르의 이 침략에 의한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다시 한번 돌봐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고백을 우리가 이 시편 80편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이 굉장히 이제 슬픔 가운데, 아픔 가운데 드려지는 찬양시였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절부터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요셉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요셉은 여기서 이제 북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이유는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제 지파에 에브라임 지파가 있고 므낫세 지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에브라임과 이제 므낫세는 요셉으로부터 나온 자녀들이죠. 요셉의 아들들이 이제 북이스라엘을 구성하고 있는 이제 대표 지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두 지파의 부모였던 이 요셉을 먼저 이제 언급하면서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시는 이 고통 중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마치 목자가 우리를 버린 것 같지만 하나님만이 여전히 우리의 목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만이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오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 삶 가운데 인도하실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인도하신 그 목자 되신 그 손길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빛, 특별히 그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라고 이제 간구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룹 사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언약궤 위에 있는 그룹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언약궤 위에 그 지성소 안에 있었던 그 언약궤 위에 있었던 이 그룹들, 이 그룹들, 이 언약궤 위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다시 한번 임재하여 주셔서 이 어둠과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가운데 구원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라고 지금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요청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지금 이제 에브라임과 므낫세, 앞서 말했던 이 요셉의 자녀였던 이 두 지파와 또 베냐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앞서 말했듯이 에브라임과 이 므낫세 지파는 요셉의 자녀이고 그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베냐민 지파가 섞여 있죠. 지금 이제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쭉 보다 보면 에브라임과 베냐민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여기는 이제 북이스라엘 지파인데 베냐민은 남유다 지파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남유다는 유다와 이제 베냐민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여기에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를 하나로 묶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말씀을 이제 민수기 말씀 2장으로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진영을 만들고 출애굽을 시켜서 진영을 만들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실 때 이제 세 지파씩 나눠 가지고 12지파를 나누어서 한가운데 하나님의 그 성막을 두고 같이 이제 이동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 서쪽에 즉 성막을, 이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그 성막을 앞에 두고 뒤에 따라오는 지파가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지금 나와 있는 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이때 이 세 지파가 이제 묶이게 되는데 우리가 이거 무엇을 좀 상상해 볼 수 있냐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가고 있는 이 지파들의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갔던 이 세 지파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주의 구원을 나타내사, 구원의 능력이죠. 구원을 나타내사 우리를 지금 구원하러 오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뒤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 앞에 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로 간절하게 간구하며 하나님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뜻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이 베냐민 지파와 같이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라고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 시인은 하나님께 우리를 돌이켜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열쇠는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도 이렇게 돌아가겠다라고 의지를 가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 그 거룩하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두운 죄들이 깨달아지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셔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셔야 우리가 주께로 돌이켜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주시옵소서. 어두운 가운데 우리가 죄인지도 깨닫지 못하는 이 어두운 가운데 서 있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이 숨어있는 죄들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님께로 돌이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여기서 주의 얼굴을 비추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관계가 좋지 않을 때 얼굴을 이제 보지 않고 이제 돌아서는 경우들이 있죠. 인간과의 관계, 인간 안에서의 그 관계에서도 우리가 그런 것들을 묵상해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그 얼굴 빛을 돌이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돌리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겠나이다. 하나님, 주의 은혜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께로 돌이키겠나이다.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로 돌이켜 주십시오. 하나님과 대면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관계 회복, 그 구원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지금 시편의 기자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비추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시고 그 구원의 은혜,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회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하나님께서 백성의 기도에 노하신다라는 이 표현은 백성에 대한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외면하셨다, 얼굴을 돌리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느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뒤로 하고 계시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같이 하는 삶을 원합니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 뒤돌아 계시겠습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 시인의 이 간절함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 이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지 않을 때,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이 간절함으로 다시 한번 나아가야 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 갈급하나이다. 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이 없으면 죽기 때문에 그 시냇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헤맸던 것처럼 하나님, 내 영혼이 주 없이는 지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간절합니다. 간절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라고 다시 한번 간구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슬픔과 고통이 일상이 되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날마다 그 눈물로 양식 삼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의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지금 이제 앗수르의 침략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이웃 나라, 이 주변 나라에게 조롱의 대상이 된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지금 내용이 3절과 반복되는 내용이지요. 주의 얼굴을 비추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주의 얼굴을 내게 비춰 주십시오. 다시 한번 주의 얼굴이 내게로 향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삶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8절부터 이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계속해서 자신들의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지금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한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지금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그들을 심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하나님께서 직접 가꾸셨고 돌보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 번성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지요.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백향목은 번영과 강성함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뿌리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강성하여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위대하여졌습니다. 번영하였습니다. 견고하여졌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확장하였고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12절 말씀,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담이 허물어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포도나무, 하나님께서 심으신 이 포도나무가 하나님의 은혜로 뿌리 내리고 이렇게 강성하여졌는데, 이제 하나님의 보호가 하나님의 보호가 거두어졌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담들이 허물어짐으로 이제는 이스라엘이 무방비 상태에서 외세에 침탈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들의 죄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수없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반복되어진 그들의 죄, 깨닫지 못한 그들의 우둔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담을 허시고 외세의 침략 가운데 허하신 것입니다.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멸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으신 이 포도나무를 없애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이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들 가운데 고통을 허락하신 것은 이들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회복하라 말씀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이 고통 가운데 구원하시는 나를 바라봐라. 너의 인생 가운데, 너의 삶 가운데 은혜를 주신 이는 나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너희의 삶을 구원하는 자도 나밖에 없다. 다시 나를 바라보는 그 믿음, 그 신앙을 회복하라 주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무너진 담이 있습니까? 무너진 담으로 인하여서 원하지 않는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이 시간을 통하여서 앗수르를 탓하는 것이 아니고, 남을 탓하는 것이 아니고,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고, 내 삶 가운데 여전히 자리하고 있는 죄, 그것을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얼굴빛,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드려지는 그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지금 이스라엘이 짐승들, 이 이방 민족들 이렇게 황폐화된 그 상태들을 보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하나님의 긍휼함을 계속해서 구하고 있는 모습이지요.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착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이 포도나무는 하나님께서 직접 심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포도나무가 다 불타고 잘려나갔습니다. 지금 몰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인은 자신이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손을 내밀겠습니까? 우리가 이 정체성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사단은 속입니다. 거봐, 하나님이 널 버렸잖아. 거봐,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잖아. 그렇게 우리의 삶의 정체성을 흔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포도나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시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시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시 다스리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포도나무 대신 우리를, 포도나무 된 우리를 주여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17, 18절, 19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여기 특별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하나님 오른쪽에 있는 자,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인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손을 얹으소서 기름 부어달라는 것입니다. 능력을 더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 오른쪽에 있는 자로 하여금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 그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다시 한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 영혼이, 우리의 삶이, 이 나라 이 민족이 소생케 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다시 한번 19절에서 3절과 7절과 동일한 후렴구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의 얼굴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돌이켜 주십시오. 그럼 우리가 구원을 얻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세 가지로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번영함과 이 성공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나 우리의 성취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우리가 번영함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이 혹시라도 무너졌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탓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삶 가운데 아수르를 탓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삶에 있는 그 죄악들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회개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얼굴을 비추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있을 때 우리의 힘으로 나올 수 없는 그 어두운 상황 가운데 나올 수 있는 그 구원의 빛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음을 믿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겸손하게 날마다 겸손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삶이 번영할 때라도, 우리 삶이 황폐하여 졌을 때라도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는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우리가 앗수르에 의해서 무너졌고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다면 주님, 이 순간에라도 하나님, 우리의 삶에 있는 죄악들을 주님 돌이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누군가를 탓하는 것이 아니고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포도나무입니다. 주께서 심으셨으니 주님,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앗수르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손에 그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